네, 이 시간에 우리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같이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처음부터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요 주의 은혜로 헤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한 번 더 해요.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아멘. 우리 주의 자비가 온 땅에 내려오는 것처럼 우리 예수의 이름이 온 땅에 퍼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찬양함으로 더 깊게 나아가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우리 한 번 더 예수 이름이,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우리 하나님 기뻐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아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우리 예수 이름이 온 땅과 그리고 모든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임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찬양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우리 한 번 더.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아멘. 이 찬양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함으로 나가겠습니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이 예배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실 걸 믿습니다. 아버지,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주님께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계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동행해 주실 걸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 시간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어, 성경책을 찾지 못한 친구들은 영상을 잠깐 멈췄다가 돌아오면 됩니다. 만약에 성경책이 없다면 지금 즉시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어, 예배에 함께 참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어, 교육사님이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백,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은 곳은 모두 내가, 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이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라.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의, 오늘의 말씀 제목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어, 왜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고 얘기했을까요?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여호수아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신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여호수아가 왜 두려움 속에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어, 항상 믿고 의지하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이끌면서 나아갔어요. 근데 그 뒤를 따르고 있던 여호수아에게 모세의 자리는, 모세의 자리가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모, 여호수아는 어, 모세의 엄청난 신뢰를 따라, 신뢰하고 따랐던 사람이었던 사람이었어요. 모세의 죽음으로써 모세의 자리가 여호수아의 자리로 되었기 때문에 두려웠어요. 두 번째는 모세의 뒤를 이어, 이어서, 이어서 온 엄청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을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 땅으로 가게 하라. 맞아요. 성경에 나와 있듯이 이 모든 백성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어, 이 많은 백성들을, 이 모든 백성들을 이끌 수 있, 있을까라는 두려움 속에 갇혀서 어, 떨고 있던 거예요. 세 번째는 백성들을 데리고서 많은 전쟁을 했어야 돼요. 이제 계속해서 이동하고 이동하다 보면 전쟁에 맞기 때문에 어, 여호수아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도 있었던 거예요. 만약 우리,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라면 여호수아 같은 상황이라면 어, 어떻게 했을까요? 교육사님이 이해하기 쉽게 상황을 말해줄게요. 어, 자, 우리 친구들에게 친구들보다 어린, 어, 어린 동생들이 열 명 정도가 생겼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그 열 명의 성격이 다 다르고 하고 싶은 것도 다 다르고 원하는 것도 다 달라요. 어느 날 부모님께서 동생을 맡기시고 멀리 가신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이 열 명의 동생들의 밥도 주고 빨래도 해주고 어, 놀아주고 방 청소도 해야 되고 숙제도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 처해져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동생들과 함께 지낼 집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과 싸워서 집을 얻어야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처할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일까요? 교육사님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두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마도 여호수아처럼 두려워하고 있을 것 같아요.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을 해주셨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첫 번째 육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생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두 번째는 칠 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세 번째는 내가 네게 명령한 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 두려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하신 거예요. 간단히 얘기한다면 첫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 어, 조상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어 줄 것이라고 간단하게 이야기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율법을 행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세 번째는 네게 명령한 건 아시냐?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하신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첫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하시면서 조상에게 약속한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고요. 두 번째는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고 율법을 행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하셨고, 세 번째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세 번, 세 번의 약속을 통해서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를 안심, 안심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세 번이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 함께 계실까요? 두려울 때? 아니면 우리가 울고 있을 때? 아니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지금 이 시간에? 아니면 우리가 기쁠 때? 기도할 때? 아니면 언제 함께 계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셔요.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셔요. 팔 절 말씀을 보면 어, 이 율법을 네 입, 입에서 떠나지 말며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우리, 우리가 모두 형통하고 하나님 안에 평온해, 평온해져지려면 팔 절의 말씀처럼 율법책을 가까이 하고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지켜, 지키고 행한다면 마음이 편해지고 고요해지고 일이 순조롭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이 잘 될 거예요. 율법책이란 지금 어, 성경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책을 가까이 하고 어, 묵상하면서 함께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여호와 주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신명기에서도, 신명기에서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 말씀들을 찾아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절대로 떠나신다고 나와 있지 않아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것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슬플 때도 기쁠 때도 두려울 때도 무서울 때도 힘들 때도 언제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함께 동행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어, 이 예배 가운데 함께 계실 걸 믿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처럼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을 알고 고백하고 나아가고 주님의 말씀을 어, 더 가까이 하며 살아갈 수 있고 주님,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아갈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항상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서로 다른 모습으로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추억 속에 살아왔지만
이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서로가 친구가 되어 같은 추억 속에 함께 이 노래를 부르네.
힘들고 아팠던 그 모든 시간들 다 이기고 이렇게 함께 선 우리들.
이젠 모든 것이 추억이 되어 우리가 걸어갈 그 길을 비춰주리. 우리가 노래하는 이유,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춤을 추는 이유, 우리가 손을 드는 이유.